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선상 무늬오징어 캐스팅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신광낚시 타고 선상 캐스팅 나왔습니다. 어, 나온 지는 한 삼, 사십 분 정도 됐는데 벌써 지금 몇 마리 나왔습니다. 저는 못 잡았고 <laughs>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장비는 칠 점 구 피트 미디움 라이트, 릴은 이천오백 번, 합사 영 점 육 호, 쇼크리더 이 점 오입니다. 에기는 삼 호. 나는 바이트만 세 번 받았네. <laughs>
아, 햇빛 들어오기 시작한다 이제.
입질이 시원한가요?
확 땡기부더라, 그러니까.
와!
따라왔나?
네, 따라왔어요. 빼니까는 앞에 쑥 나오더라고요.
근데 아들이 좀 깊이 있는 것 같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거 보니까네.
예.
어, 날이네 날.
다리면 뭐합니까? 한 마리가 딱
나는 요번 주말부터 슬슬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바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팀난 얘기?
어.
요번 주에 팀런 들어간답니까 이게?
하겠지. 배들 다 요번 주말부터 팁런 잡던데.
어.
아, 진짜 이거
아니, 깊은 데서 나온다.
예, 팀런 나와요.
다 다
따라왔다.
따라왔 물었네. 아.
와, 옆으로 짜 왔다.
왔다. 따라와갖고 한 마리 물었다.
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감자 한 마리 왔습니다. 어이, 쌌다. 아들이 깊이 있다.
예, 깊이 있어요.
밑에서 따라 올라온다.
그래서
이
아, 저 구경하다 못 잡아.
팁런 해야 되나?
삼천.
아, 지금 애들이 지금 뭐 쪽에 멀리서 아까 처음 도착했을 때 나왔는데 지금 발 밑에 와서 바닥 찍고 올리니까 바로 아들이 따라 올라옵니다. 지금 애들이 팁런을 바로 시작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팁런 준비를 해보기는 해왔는데 이 팁런 채비를 바꿔야 되나? 어, 따라왔네 또. 가만히 기다려라 그냥.
내 지금 준비해놓은 게 딱. 왜 안 가져?
계속 털지 말고. 와, 몇 마리 따라왔노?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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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빨리 당가라 씨.
아, 요거 큰데 큰 걸로 물어라, 큰 걸로.
보자, 누구 잡는 거 보자.
<laughs> 형님 너무 아까니까.
와, 이거 크다.
이거
지금 세 마리나 따라왔어요, 지금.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봤다 봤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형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야, 이거는 뭐.
아이씨, 내가 잡았네.
잡았다! 집어는, 집어, 집어한 사람 따로 있고, 잡는 사람 따로 있고.
아, 집어
<laughs> 야, 지금 한 사람이 집에 와서 두 마리가 지금 엉뚱한 사람한테 잡혔습니다. 와그라노 원종아.
그러게요.
왔다.
왔다 히트.
나이스, 나이스. 어.
와, 이거 바닥 찍자마자 바로 땡긴다.
아, 바닥에 있어.
이 지금 바닥 찍자마자 바로 땡겨서 지금 팁런 해야 돼, 이거. 고미 한 마리 왔습니다. 요, 요 안에가 구디네. 아까도 요 아이가.
다 여기에요.
어, 요, 요 안에 요가 구디네. 아까도 여기였거든요.
보는데 여기.
예, 요, 요게.
세 마리 중에서 한 마리는 또 어디 갔노?
거꾸로에서 요래 싹 들어오면 돼.
한 마리 그럼 내한테 왔다, 이거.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는 행님이 갖고,
그래.
되더라고.
그렇나?
예, 고봉 행님 갖고, 작은 거는 행님한테 갖고, 그 다음에 행님 쪽으로 갔나봐요. 아니다. 아.
와, 행님 왜 카메라 잡았지? 나 잡았는데.
왔다.
왔다 히트.
이야, 어.
왔다, 아이.
이야.
아니, 멀리 던지지 마.
벌
지금 앞에 한 사, 오 미터만 던져갖고 바닥 찍으면 바로 입질한다, 지금. 방금도 그랬거든.
어, 축하합니다.
또 왔습니다. 재밌다. 아.
이게 오징어 낚시 아닙니까?
이게 그래, 오징어 낚시지. <laughs> 야, 진짜야. 오늘 대길인데.
어, 오늘 진짜 재밌습니다.
오. <laughs> 될라면 이리 된다, 그래. 그 자리 모이가 있다나 다 잡아먹는 것 같다, 이제. 많이 놓았다.
근데 방금 전에 또 땡겨왔어요.
아니, 전부 다야 잡을 수 있겠나?
얼마?
야, 그 정도면 분노의 캐스팅 아이가. 아, 집어제 좋다요.
<laughs> 선수 잘 섰네. 지부 잘하네.
세 마리 끌고 와서 뒤에 세 사람이 잡고.
어. 꼬시는 거는 원종아, 계속 털면 안 돼.
아,
한번 딱 움직이고 세워주고 한번 또 틀고 세워줬는데 그냥 뺑뺑이만 돌면 네.
예.
줄을 살 주갖고 깔아앉고로 만들어야 돼. 그래갖고 어 폴링 갖다가 훅 시키면 안 되고 천천히 쭉 낚싯대를 이리 들고 있다가 쭉 천천히 내려주면 어디에 달라드는지 표가 나거든.
내가 그냥 폴, 그냥 폴.
네. 그 방법을 해야 되는 기라. 니 배시로 계속 내 틀지 마라 해도 씨 다른 사람들 가만히 꼬시고 있는데 니는 털어다 캐네 씨. 옆에 사람 잡힌다 이거.
안 해봐서 그렇다.
그래.
안 빼면 우리가 안 봐.
니가 자꾸 털어서 안 깨네. 니거 쳐다보고 있다가 옆에 가만히 있는 거 잡힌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오늘 나 솔직히 약간 말은 안 했는데 속으로 다섯 마리 목표. <laughs> 어.
세 마리째 아닙니까, 이거?
세 마리 잡았지. 예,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아싸, 잘 던졌다. 일단 여기는 포인트 옮기고 났으니까 캐스팅으로 먼저 해보고 또 뭐 팁런이 잘 될 것 같으면 팁런으로 바꾸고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아, 잘하네.
와,
대박.
야, 팁런에서 바로 한 마리 올라옵니다.
추워서 그만하네. 백프로 하고. 와, 와, 이거 좋다.
우와,
깎기.
어디?
우와,
그냥 저 땡겨갔어.
우와, 어?
우와!
우와!
에이!
아, 차봐라.
시원하다.
나는 선상 캐스팅은 갯바위를 보고 캐스팅을 해서 배 쪽으로 끌고 오기 때문에 갈수록 수심이 깊어져요. 그래 되면 오늘은 패턴이 애들이 뜬다기보다는 거의 바닥에서 지금 물고 있거든요. 이럴 때는 폴링 시간을 넉넉하게 줘야 됩니다. 우리가 갯바위에서 하는 것처럼 폴링 시간을 오면서 갈수록 짧게 주고, 주게 되면 중층에 떠와서 입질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날 패턴이 애들이 밑에서도 보고 잘 떠올라 주면 상관없는데 이제 안 떠올라 주면 문제가 생깁니다. 팁런 입질 하나 왔다. 자, 이제 팁런 로드로 이 점 오에 오 그램 마스크 하나 씌웠습니다.
물이 조금 빠를 겁니다. 빨리 한 두 번 캐스팅 해보고 넘어가고요. 안 먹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내 거 물어라. <laughs> 내 거 물어라, 내 거.
사이즈 저거 나갔네요, 와.
아, 팁런 해야 되겠다.
아, 사이즈 좋네.
왔다.
나이스.
턱 하고 쭉 가가네. <laughs> 와, 턱 하고, 아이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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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야.
나이스.
야, 촉수질하다가 딱 걸렸습니다. 우와, 이구나. 이 큰일 날 뻔했다.
왜?
마이크.
어, 안쪽에 차라.
우와, 마이크 빠질 뻔했다. 큰일 난다, 이거 빠질 뻔.
이거 조심해야 되네요.
갑시다.
아니다, 이쪽으로 가야 된다. 카메라 여기로 돌려놨지.
아, 봐. 여덟 개.
왔다! 야, 그러면 배 뺄 때 한번 잡다가
아, 축하드립니다.
잡았다가 아 했는데 다시 잡는다.
아, 이제 스물 마리 돌파입니다. 스물 마리.
왔습니다 또.
뒷심 좋아, 뒷심.
왔다! 왔다 왔다. 아이.
어? 글로 던질까? 가라는 기라.
왔지롱. 아이고 좋다. 고매 고매 왔습니다. 고매. 여기서 마지막 불꽃 캐스팅을 한번 해보고, 그 앞쪽에 보면 시커멓게 그 뭐 보이지? 그런 거 있는 대로 던지라. 이런 그 감자, 고구마 사이즈 이런 애들은 쓰레기 모이는 자리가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부유물들이 많이 모여 있는 그런 장소. 잘 날아갔다. 뭐고 왔나? 폴링 바이트가 풀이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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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왔다, 벌써.
야, 뭐 찍찍 싸나.
먹찍기 싸다. 호랭이 한 마리 오는데. <laughs> 마지막 포인트에서 한 마리가 나옵니다. 멋지게 들어갔다 했는데 바로 딱 나오네. 와. 근데 호래기가 한 마리 왔습니다. 호래기가. <laughs> 살려줘야지 이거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일곱 시간, 예, 낚시를 했습니다. 어, 첫 포인트에서 좀 잘 나왔고, 지금 다섯 명이 탔는데 그대로 잘 나왔습니다. 전체 마리수는 어, 이제 팁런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빠르면 요번 주 아니면 다음 주부터 무조건 팁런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오늘 마리수 장원했습니다. <laughs> 일단 다음 선상 영상은 아마 팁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팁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